피타고라스 정리의 활용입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를 활용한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라는 내용을 뭐 당연히 알고 시작을 하겠죠. 직각삼각형이 될 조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라는 게 세 변의 길이에서 성립이 된다면 각 c는 구십 도란 얘기죠. 이거는 뭐 다 알고 있겠죠. 삼각형이 변 A, 변 B, 변 C가 있는데 이게 직각인지 아닌지 지금은 잘 몰라요. 그런데 변 A의 제곱과 변 B의 제곱이 합이 변 C의 제곱과 같다면 이거는 피타고라스 정리 다 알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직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된다는 내용이죠. 삼각형에서의 피타고라스 정리, 본격적으로 활용 얘기인데요. 직각삼각형이 세 개가 있죠. 하나는 큰 직각삼각형, 그 다음에 작은 직각삼각형이 두 개, 이렇게 세 개의 직각삼각형 형태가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직각삼각형들의 관계를 정리한 건데요. 이 큰 직각삼각형과 작은 직각삼각형 간의 두 개의 관계입니다. 이 두 개의 삼각형은 서로 맞닿은 변이 한 개밖에 없죠. 온전히 맞닿아 있는 변은 한 개밖에 없습니다. 요 일 번이 맞닿은 변인데요. 그 일 번을 두 번 사용을 하면 됩니다. 비례식을 하나 만들 건데 이 맞닿은 변을 두 번 사용해서 비례식을 만들면 돼요. 이 작은 삼각형의 요 빗변은 큰 삼각형의 요 삼 번하고 대응이 되잖아요. 일 대 삼이 되죠. 작은 삼각형에서의 요 이 번 변하고 큰 삼각형에서의 요 일 번 하고 대응이 되는 거죠. 작은 삼각형의 이 번과 큰 삼각형의 일 번이 대응하는 그 비가 두 개가 서로 같다는 내용이죠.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은 성질을 이용해서 일의 제곱은 이 곱하기 삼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큰 삼각형과 중간 삼각형에 대한 내용이고, 여기서도 온전히 만나는 변은 일 번이죠. 일 번을 두 번 사용하는 비례식을 만들 거예요. 작은 삼각형에서 일 번의 변과 큰 삼각형의 삼 번 변이 대응이 되겠네요.
그 변의 대응은 작은 삼각형에서의 이 번이 큰 삼각형에서의 일 번과 대응하고 그 대응 비는 서로 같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기 때문에 일의 제곱은 이 곱하기 삼이 됩니다. 요게 요 내용이겠죠. 그 다음에 작은 삼각형과 중간 삼각형 두 개를 비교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온전히 닿아 있는 변은 요 일 번이겠죠. 일 번 변이 완전히 닿아 있어서 파란색의 요 일 번, 파란색의 일 번과 대응하는 것은 삼 번이죠. 파란 작은 삼각형의 이 번과 대응하는 것은 노란 중간 삼각형의 일 번이죠. 그래서 요 두 비가 같은 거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을 정리해 보면은 일의 제곱은 이 곱하기 삼이 되죠. 그래서 이런 수식이 나오게 됩니다. 이번에는 요 아래 내용을 공부하겠습니다. 여기서 색깔로 구분하면은 좀 이해하기가 편리한데요. 디이의 제곱, 요 디이의 제곱과 비씨의 제곱, 요 비씨의 제곱의 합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비이의 제곱, 비이의 제곱 더하기 씨디의 제곱의 합과 같다는 내용인데요. 하나하나씩 따져보면은 여기에 있는 모든 변의 길이는 직각삼각형의 빗변입니다. 파란 삼각형을 보실까요? 요 디이는 요 직각삼각형의 빗변, 그 다음에 요 비씨는 요 직각삼각형의 빗변, 비이는 요 직각삼각형의 빗변, 씨디는 요 직각삼각형의 빗변이죠. 그래서 모두 다 빗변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게 되면은 이걸 다 지우겠습니다. 디이의 제곱이라는 것은 에이디의 제곱 더하기 에이이의 제곱이겠죠. 그 다음에 비씨의 제곱이라는 것은 에이비의 제곱 더하기 에이씨의 제곱과 같죠. 그거를 정리해 놓은 게 요 내용입니다. 요 내용이 요 두 변의 제곱을 풀어서 쓴 겁니다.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풀어서 쓴 거고, 요 비이의 제곱이라는 거는 요 에이비의 제곱과 에이이의 제곱의 합과 같죠. 비는 요거의 합과 같습니다. 그리고 씨디, 제곱은 요 A, B, 에이디의 제곱과 에이씨의 제곱의 합과 같죠? 요 씨디의 제곱은 요거와 같죠. 이 피타고라스 정리만 적용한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요 두 개는 에이디의 제곱이 여기도 있고 에이이의 제곱은 여기 있고 에이비의 제곱은 여기 있고 에이씨의 제곱은 여기 있죠. 그러면은 요 내용과 요 내용은 두 개가 서로 같죠. 그래서 요 내용과 요 내용이 서로 같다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보면은 깔끔하죠. 정리만 놓고 보면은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자연스러울 때까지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사각형에서의 피타고라스 정리. 직교하는 두 직선에 대한 대각선들. 여기서는 에이비와 씨디가 같은 편이고 비씨와 에이디가 같은 편이네요. 같은 편끼리의 제곱의 합과 요 같은 편끼리의 제곱이 합이 같다는 내용인데, 요 에이비의 제곱은 요거의 제곱 더하기 요거의 제곱, 에이비의 제곱을 이렇게 풀었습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로. 그 다음에 씨디의 제곱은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의 제곱이겠죠? 그래서 씨디의 제곱도 이렇게 풀었습니다. 이번에는 빨간 팀에서 비씨의 제곱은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의 제곱이죠. 그래서 비씨의 제곱을 이렇게 풀었고요. 에이디의 제곱도 요거의 제곱 더하기 요거의 제곱으로 풀었습니다. 그래 놓고 보면은 이쪽에서도 에이오의 제곱과 여기 에이오의 제곱이 있고 비오의 제곱, 비오의 제곱, 씨오의 제곱이 양쪽에 있고 디오의 제곱이 양쪽에 있네요. 그러면은 요 네 개의 합과 요 네 개의 합은 당연히 같겠죠? 그래서 이 수식이 성립된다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한 직사각형의 성질이란 내용은 지금 방금 설명한 내용과 내용은 같은데 도형의 모양이 약간 좀 다르죠. 여기에는 직사각형 안에 한 점 P를 찍고 이 P는 직사각형 내에 아무 점이나 찍어도 됩니다. 이 P와 각 꼭지점을 잇는 요 변의 길이에 대한 내용이고요. 요것도 대각선 길이 같은 편이죠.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구분을 했습니다. 이 파란 선의 제곱 이 파란 선의 제곱의 합이 이 빨간 선의 제곱의 합과 이 빨간 선의 제곱의 합이 같다는 내용입니다. 여기 수식이 있죠. 근데 이거는 도형을 조금만 변형시켜 보면은 P를 중심으로 이렇게 세로로 수직인 선을 긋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사각형을 이쪽으로 옮겨서 여기로 이렇게 갖다가 놨다고 생각을 해보죠. 그렇게 되면은 그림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위에 있는 그림하고 똑같은 모양이 되겠죠. 수식도 사실 똑같습니다. 그림만 잘라서 옮기면 위에 그림하고 똑같기 때문에 같이 사각형에서의 피타고라스 정리로 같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직각삼각형에서 세 반원 사이의 관계. 이것도 피타고라스 정리하고 똑같은 내용인데 도형의 모양만 달라진 겁니다. 여기서 P하고 Q 넓이의 합이 R과 같다는 거죠. 아까는 정사각형의 넓이로 비교를 했는데 이번에는 반원의 넓이로 비교를 했고 반원의 넓이도 역시 피타고라스 정리하고 관련이 있다는 내용이죠. 자, P를 자세히 살펴보면은 파이 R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이죠. Q는 파이 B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이고 여기 R인데 오타가 났네요. 요 R은 파이 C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각각의 P와 Q와 R의 넓이를 계산을 해봤는데 피타고라스 정리처럼 비교해 봤습니다. P 더하기 Q는 요 위에 있는 식을 그대로 옮겨 적었죠. 요거 두 개의 합과 요 R의 합이 같다는 내용이죠. 요거는 R이고 요거는 P 더하기 Q를 전개한 겁니다. 두 개를 비교해 보면은 이분의 일 서로 약분이 되고 파이도 약분이 되겠네요. 분모가 사가 되는데 이쪽도 분모가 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 분모도 생략을 하게 되면은 요 내용만 남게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히포크라테스 원의 넓이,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각 변을 지름으로 하는 세 반원. 요 반원과 요 반원은 아까랑 똑같죠. 아까는 요 밑에 이렇게 반원을 그렸는데 이 반원을 위로 그렸어요. 위로.
자, 이런 모양입니다. 변 에이비에 대한 반원과 변 에이씨에 대한 반원이 있고 변 비씨에 대한 반원을 이렇게 거꾸로 그렸습니다. 이랬을 때 요 색칠한 넓이에 대한 내용입니다. 색칠한 부분에 대한 넓이는 그림에서 설명한 것처럼 요 반원의 넓이 두 개를 합친 것과 요 삼각형의 넓이 합친 거에서 요 반원의 넓이를 뺀 게 요 삼각형의 넓이와 똑같다는 내용입니다. 요거 두 개를 합친 거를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요 그림 전체, 요 그림 전체의 넓이와 똑같겠죠? 거기서 요 빗변을 반지름으로 하는 요 반원의 넓이를 뺀 거, 그러면은 요거만 남겠네요. 요거의 넓이입니다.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이해가 가실 겁니다. 식이 이렇게 되는 이유는 요 반원의 넓이의 합과 요 반원의 넓이가 서로 똑같기 때문에 여기서 요거를 빼면은 요게 두 개가 없어지겠죠? 그러면은 요거 하나만 남습니다. 요 넓이하고 똑같게 되는 거죠. 요 색칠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여기서 여기를 더한 내용 요거죠. 요거에서 요 큰 반원의 넓이를 뺀 거와 같은데 요거와 요게 두 개가 서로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빼면은 요게 두 개가 없어지죠. 그래서 남은 넓이가 삼각형의 넓이와 같다는 내용입니다.